최근 트위터에서 저명한 파이코인 사용자인 보나파이드는 파이코어 팀이 다른 인센티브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 대신에 모든 사용자에 대한 KYC 인증 문제를 최우선순위로 두고 mainnet을 시작하는데 초점을 맞춰달라고 요청했다. 코어팀은 사용자에게 인센티브를 제공하기 위해 다른 앱을 만드는 대신 모든 사람을 KYC 인증을 통과하고 mainnet을 여는데 코어팀은 집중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난 영상에서 코어팀은 다음 분기에 노드 관련 주제로 힘을 쏟겠다는 발표가 있었죠. 거기에 따른 파이 사용자가 노드 관련 인센티브가 중요한 게 아니다. 제발 KYC 인증과 mainnet 오픈에 더 무게를 두었으면 한다. 이렇게 코어팀에 요청했다고 하는 건데요. 물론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겠지만 너무 많은 사람들이 KYC 인증 문제로 지쳐있죠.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무엇보다도 KYC 인증이 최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KYC가 블록체인 기술에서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코어팀도 아마도 잘 알고 있겠죠. 타 기업과 협업을 하던지 무슨 방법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보다 친화적인 디지털 통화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는 파이 네트워크는 전 세계 사용자들 사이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다. 그에 따른 가장 큰 문제점은 KYC 인증이겠죠. 보나파이드 트윗에서 코어팀 우선순위가 모든 사용자에 대한 KYC 인증 구현을 목표로 해야 한다. KYC 프로젝트는 규제 요구 사항을 준수하고 사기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 사용자의 신원 및 자격 증명을 확인하는 작업이 포함된다. KYC를 구현함으로써 파이 네트워크는 보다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엄청나게 중요한 작업이죠. 보나파이드는 mainnet을 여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현재 다른 인센티브 앱 개발에 집중하는 것은 파이의 중요 측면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다. Mainnet 출시는 파이 사용자들에게 그들이 축적한 파이 코인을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이기 때문에 매우 기대되는 사항이다. 아직 파이코어 팀은 보나파이드의 트윗에 응답하지 않았고요. KYC 구현 및 mainnet 출시와 관련하여 사용자가 제기한 우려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궁금해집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이런 사용자 피드백은 파이 네트워크 프로젝트 개발 및 방향성을 형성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었다. 파이 네트워크 커뮤니티가 계속 성장함에 따라서 보나파이드와 같은 사용자가 KYC 인증 및 mainnet 출시와 같은 프로젝트의 필수 요소에 우선순위를 두도록 적극적으로 옹호하고 있는 것이 분명하다. 파이 코어팀이 내리는 미래의 결정은 암호화폐 환경을 혁신하기 위해 노력하는 파이 네트워크의 방향과 성공을 결정할 것이다.
자, 결론은 파이 코어팀은 무조건 KYC 인증부터 해결해 달라. 다른 것에는 조금 신경을 줄였으면 한다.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KYC 인증이고 그 다음이 mainnet 출시다. 이런 거죠. 코어팀도 최선을 다하고 있긴 하겠지만 다른 어플 개발에 신경 쓰기보다는 KYC 인증에 조금 더 신경을 써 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코어팀에서 어떤 답변이 올지 상당히 궁금해지는데 곧 답변에 대한 이슈도 올라오겠죠. 조금 더 빠르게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파이 단톡방 사이트에 링크를 걸어 두었으니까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1 이렇게 보내주시면 단톡방 링크 보내드립니다. 끊임없이 진화하는 세상에서 블록체인 기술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혁신을 선보이고 있다. 최근 가장 눈에 띄는 암호화폐 프로젝트 중 하나는 암호화폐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파이코인이다. 반면 대체 불가능한 토큰 NFT는 디지털 자산을 소유할 수 있는 독특한 가능성을 제공함으로써 예술, 엔터테인먼트 및 디지털 컬렉션의 세계를 강타했다. 이번 글에서는 파이와 NFT를 개발하고 암호화폐 및 디지털 자산 산업에 도입한 한국 선구자들의 용기 있는 이야기로 구성된다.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파이 네트워크는 기존의 코인 채굴 방식과는 다른 아주 간단하고 쉬운 접근성 암호화폐 프로젝트입니다. 사용자는 스마트폰에서 자신의 모바일 앱을 통해 파이코인을 생성하고 채굴할 수 있다. 너무나도 간단하죠. 시뮬레이션 채굴 방식은 특별한 하드웨어나 심도 있는 기술 지식이 전혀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암호화폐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도 참여가 가능하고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친화적 암호화폐이다. 한국의 파이 선구자들은 복잡한 기술적 장벽 없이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접근할 수 있는 암호화폐를 만들겠다는 비전을 가지고 파이 네트워크의 개념과 기술을 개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 한편 대체 불가능한 토큰 NFT는 디지털 자산의 세계에 새로운 물결을 일으켰다. 대체 불가능한 토큰, 예술작품, 음악, 동영상 또는 기타 수집품과 같은 디지털 자산의 고유한 소유권을 나타내는 블록체인 기술의 특수 토큰이다. 한국의 선구자들은 대체 불가능한 토큰의 개발과 도입을 주도해왔다. 이들은 블록체인 기술의 잠재력을 활용하여 아티스트, 콘텐츠 제작자, 디지털 수집가가 자신의 작품으로 수익을 창출하고 자신이 제작한 디지털 자산에 대한 고유한 소유권을 인정받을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었다. 이들은 대담하게 대체 불가능한 토큰을 탐구하고 홍보함으로써 디지털 아트와 디지털 컬렉션의 혁명에 문을 열고 있다.
NFT 방식에 대해서 제가 잠깐 설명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들이 인터넷상에 올린 글과 영상 그리고 그림, 이 모든 것들에 자신의 소유권을 부여함으로써 창작자들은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보상으로 코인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웹3 세상이고 NFT 대체 불가 토큰입니다. 이것은 블록체인 기술로 절대 위변조가 불가능한 기술이 있기 때문에 가능해지게 되는 거죠. 엄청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이해하셨나 모르겠습니다. 파이 네트워크를 개발하고 NFT를 발전시킨 한국 선구자들의 용기에 대한 이야기는 아주 놀라웠다. 그들은 기술적 도전과 회의적인 커뮤니티의 초기 저항, 그리고 강력한 커뮤니티를 구축하는 데 있어 다양한 어려움에 직면했다. 그러나 이들은 혁신 정신과 이 기술의 잠재력에 대한 믿음으로 계속 전진하고 있다. 도전을 받아들이고 장애물에 맞서 싸우는 한국인의 용기는 암호화폐와 디지털 자산 산업에 새로운 길을 열고 있다. 파이 네트워크와 대체 불가능한 토큰을 개발하고 암호화폐와 디지털 자산에서 한국 선구자들의 감동적인 여정을 살펴보자. 이러한 혁신을 가져오는 데 있어 한국인들의 용기가 얼마나 중요했는지, 그리고 이들이 업계에서 보다 포용적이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드는 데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알아보자. 한국은 파이 네트워크의 발전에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 파이는 기술 지식이 부족하거나 큰 투자금이 없는 개인도 암호화폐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자는 취지로 설립. 이러한 혁신은 암호화폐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었고, 한국의 선구자들은 파이 네트워크의 개념과 기술을 개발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 파이의 획기적인 측면 중 하나는 코인 채굴에 대한 접근 방식. 다른 많은 암호화폐에서 채굴을 하기 위해서는 특수 하드웨어와 높은 에너지 소비가 필요하다. 이에 따른 탄소 정책도 필요하겠죠. 환경 오염 문제로 채굴 관련 이슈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파이는 사용자가 자신의 모바일 앱을 통해 파이코인을 생성하고 수집할 수 있는 채굴 방식을 채택하고 있고, 하드웨어에 대한 큰 투자나 깊은 기술적 이해 없이도 파이 채굴에 보다 쉽게 참여할 수 있다. 파이 개발에 대한 한국의 참여는 한국의 많은 활성 사용자 수에도 알 수 있다. 한국의 파이 커뮤니티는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으며 수천 명의 사람들이 파이 채굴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생태계 구축에 참여하고 있다. 또한 한국의 선구자들은 국내 파트너 및 기업들과 긴밀히 협력하여 파이의 영향력과 범위를 확장하고 있다. 한국 개척자들의 협력과 파이 네트워크 개발에 대한 기여 덕분에 파이는 빠르게 발전하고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다. 파이는 암호화폐가 어떻게 모든 사람에게 더 포용적이고 접근성이 높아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명확한 사례로 국제사회의 주목을 받고 있다.
위험을 감수하고 혁신을 주도하는 한국 선구자들의 대담함은 암호화폐의 세계가 더욱 발전할 수 있는 문을 열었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 더 많은 암호화폐가 채택될 수 있는 희망을 제시했다. 파이는 우리나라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IT 강국이죠. 이런 말도 있습니다. IT 사업의 성공 여부를 알고 싶다면 대한민국에서 사업을 해보면 된다. 대한민국에서 성공할 수 있다면 그 어느 나라에 가서도 성공할 것이다. 그만큼 우리나라는 인터넷 강국으로 인정받고 있죠. 오늘 내용은 파이가 한국에 큰 영향을 받았고 한국의 기술력과 협력 덕분에 큰 성과를 낼 수 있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뭐 그렇다면 파이코어 팀은 한국의 KYC 인증 문제를 조금 더 먼저 해결해주면 어떨까? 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대한민국 자랑스럽기도 합니다. 파이의 오픈 mainnet과 KYC 인증 문제가 더 빠르게 해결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사이트는 파이코인 이슈를 아주 중심적으로 다루고 있는 사이트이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거의 파이코인 데이터들로 가득 차 있죠. 거의 매일마다 파이 네트워크 이슈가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사이트이기 때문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뭐 한글 번역으로 보시면 되고요. 파이코인 자체가 우리나라보다는 해외에서 훨씬 더 많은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고 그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보다는 해외 사이트의 내용들이 훨씬 정확하고 내용도 좋습니다. 파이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은 분들은 내용들을 꼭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저희 파이 단톡방에 링크 상단에 걸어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1 이렇게만 보내주시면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립니다. 뭐 아무나 막 들어오시면 안 돼서 번거롭지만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요. 파이 채굴 하신 지 오래되신 분들 계시고 또 KYC 인증되신 분들 또한 많이 계시죠. 들어오셔서 같이 정보 나누시면 되고요. 그리고 채굴 하시면서 채굴 속도 높이는 방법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채굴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나 파이의 보상에 관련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그리고 파이코인 정보뿐만 아니라 단톡방에 트레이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코인 이슈, 단기 상승 종목 정보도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는 바랄 게 없겠고요. 어려운 시기에 서로 돕고 같이 부자 되면 좋지 않을까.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1 보내주시면 되고요. 파이에 대한 정보 그리고 암호화폐에 대한 정보 지식이 부족하신 분들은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올해 파이오니아 단톡방 분들과 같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코인으로 단기 수익 보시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파이코인에 대해서 궁금증이 많으신 분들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1 보내주시고 꼭 들어오셔서 같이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부터는 한 번 더 재생되는 영상입니다. 최근 트위터에서 저명한 파이코인 사용자인 보나파이드는 파이코어 팀이 다른 인센티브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 대신에 모든 사용자에 대한 KYC 인증 문제를 최우선순위로 두고 mainnet을 시작하는데 초점을 맞춰달라고 요청했다. 코어팀은 사용자에게 인센티브를 제공하기 위해 다른 앱을 만드는 대신 모든 사람을 KYC 인증을 통과하고 mainnet을 여는데 코어팀은 집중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난 영상에서 코어팀은 다음 분기에 노드 관련 주제로 힘을 쏟겠다는 발표가 있었죠. 거기에 따른 파이 사용자가 노드 관련 인센티브가 중요한 게 아니다. 제발 KYC 인증과 mainnet 오픈에 더 무게를 두었으면 한다. 이렇게 코어팀에 요청했다고 하는 건데요. 물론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겠지만 너무 많은 사람들이 KYC 인증 문제로 지쳐있죠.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무엇보다도 KYC 인증이 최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KYC가 블록체인 기술에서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코어팀도 아마도 잘 알고 있겠죠. 타 기업과 협업을 하던지 무슨 방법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보다 친화적인 디지털 통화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는 파이 네트워크는 전 세계 사용자들 사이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다. 그에 따른 가장 큰 문제점은 KYC 인증이겠죠. 보나파이드 트윗에서 코어팀 우선순위가 모든 사용자에 대한 KYC 인증 구현을 목표로 해야 한다. KYC 프로젝트는 규제 요구 사항을 준수하고 사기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 사용자의 신원 및 자격 증명을 확인하는 작업이 포함된다. KYC를 구현함으로써 파이 네트워크는 보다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엄청나게 중요한 작업이죠. 보나파이드는 mainnet을 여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현재 다른 인센티브 앱 개발에 집중하는 것은 파이의 중요 측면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다. Mainnet 출시는 파이 사용자들에게 그들이 축적한 파이 코인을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이기 때문에 매우 기대되는 사항이다. 아직 파이코어 팀은 보나파이드의 트윗에 응답하지 않았고요. KYC 구현 및 mainnet 출시와 관련하여 사용자가 제기한 우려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궁금해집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이런 사용자 피드백은 파이 네트워크 프로젝트 개발 및 방향성을 형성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었다.
파이 네트워크 커뮤니티가 계속 성장함에 따라서 보나파이드와 같은 사용자가 KYC 인증 및 mainnet 출시와 같은 프로젝트의 필수 요소에 우선순위를 두도록 적극적으로 옹호하고 있는 것이 분명하다. 파이 코어팀이 내리는 미래의 결정은 암호화폐 환경을 혁신하기 위해 노력하는 파이 네트워크의 방향과 성공을 결정할 것이다. 자, 결론은 파이 코어팀은 무조건 KYC 인증부터 해결해 달라. 다른 것에는 조금 신경을 줄였으면 한다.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KYC 인증이고 그 다음이 mainnet 출시다. 이런 거죠. 코어팀도 최선을 다하고 있긴 하겠지만 다른 어플 개발에 신경 쓰기보다는 KYC 인증에 조금 더 신경을 써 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코어팀에서 어떤 답변이 올지 상당히 궁금해지는데 곧 답변에 대한 이슈도 올라오겠죠. 조금 더 빠르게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파이 단톡방 사이트에 링크를 걸어 두었으니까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1 이렇게 보내주시면 단톡방 링크 보내드립니다. 끊임없이 진화하는 세상에서 블록체인 기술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혁신을 선보이고 있다. 최근 가장 눈에 띄는 암호화폐 프로젝트 중 하나는 암호화폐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파이코인이다. 반면 대체 불가능한 토큰 NFT는 디지털 자산을 소유할 수 있는 독특한 가능성을 제공함으로써 예술, 엔터테인먼트 및 디지털 컬렉션의 세계를 강타했다. 이번 글에서는 파이와 NFT를 개발하고 암호화폐 및 디지털 자산 산업에 도입한 한국 선구자들의 용기 있는 이야기로 구성된다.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파이 네트워크는 기존의 코인 채굴 방식과는 다른 아주 간단하고 쉬운 접근성 암호화폐 프로젝트입니다. 사용자는 스마트폰에서 자신의 모바일 앱을 통해 파이코인을 생성하고 채굴할 수 있다. 너무나도 간단하죠. 시뮬레이션 채굴 방식은 특별한 하드웨어나 심도 있는 기술 지식이 전혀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암호화폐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도 참여가 가능하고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친화적 암호화폐이다. 한국의 파이 선구자들은 복잡한 기술적 장벽 없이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접근할 수 있는 암호화폐를 만들겠다는 비전을 가지고 파이 네트워크의 개념과 기술을 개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 한편 대체 불가능한 토큰 NFT는 디지털 자산의 세계에 새로운 물결을 일으켰다. 대체 불가능한 토큰, 예술작품, 음악, 동영상 또는 기타 수집품과 같은 디지털 자산의 고유한 소유권을 나타내는 블록체인 기술의 특수 토큰이다.
한국의 선구자들은 대체 불가능한 토큰의 개발과 도입을 주도해왔다. 이들은 블록체인 기술의 잠재력을 활용하여 아티스트, 콘텐츠 제작자, 디지털 수집가가 자신의 작품으로 수익을 창출하고 자신이 제작한 디지털 자산에 대한 고유한 소유권을 인정받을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었다. 이들은 대담하게 대체 불가능한 토큰을 탐구하고 홍보함으로써 디지털 아트와 디지털 컬렉션의 혁명에 문을 열고 있다. NFT 방식에 대해서 제가 잠깐 설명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들이 인터넷상에 올린 글과 영상 그리고 그림, 이 모든 것들에 자신의 소유권을 부여함으로써 창작자들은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보상으로 코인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웹3 세상이고 NFT 대체 불가 토큰입니다. 이것은 블록체인 기술로 절대 위변조가 불가능한 기술이 있기 때문에 가능해지게 되는 거죠. 엄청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이해하셨나 모르겠습니다. 파이 네트워크를 개발하고 NFT를 발전시킨 한국 선구자들의 용기에 대한 이야기는 아주 놀라웠다. 그들은 기술적 도전과 회의적인 커뮤니티의 초기 저항, 그리고 강력한 커뮤니티를 구축하는 데 있어 다양한 어려움에 직면했다. 그러나 이들은 혁신 정신과 이 기술의 잠재력에 대한 믿음으로 계속 전진하고 있다. 도전을 받아들이고 장애물에 맞서 싸우는 한국인의 용기는 암호화폐와 디지털 자산 산업에 새로운 길을 열고 있다. 파이 네트워크와 대체 불가능한 토큰을 개발하고 암호화폐와 디지털 자산에서 한국 선구자들의 감동적인 여정을 살펴보자. 이러한 혁신을 가져오는 데 있어 한국인들의 용기가 얼마나 중요했는지, 그리고 이들이 업계에서 보다 포용적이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드는 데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알아보자. 한국은 파이 네트워크의 발전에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 파이는 기술 지식이 부족하거나 큰 투자금이 없는 개인도 암호화폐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자는 취지로 설립. 이러한 혁신은 암호화폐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었고, 한국의 선구자들은 파이 네트워크의 개념과 기술을 개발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 파이의 획기적인 측면 중 하나는 코인 채굴에 대한 접근 방식. 다른 많은 암호화폐에서 채굴을 하기 위해서는 특수 하드웨어와 높은 에너지 소비가 필요하다. 이에 따른 탄소 정책도 필요하겠죠. 환경 오염 문제로 채굴 관련 이슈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파이는 사용자가 자신의 모바일 앱을 통해 파이코인을 생성하고 수집할 수 있는 채굴 방식을 채택하고 있고, 하드웨어에 대한 큰 투자나 깊은 기술적 이해 없이도 파이 채굴에 보다 쉽게 참여할 수 있다.
파이 개발에 대한 한국의 참여는 한국의 많은 활성 사용자 수에도 알 수 있다. 한국의 파이 커뮤니티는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으며 수천 명의 사람들이 파이 채굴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생태계 구축에 참여하고 있다. 또한 한국의 선구자들은 국내 파트너 및 기업들과 긴밀히 협력하여 파이의 영향력과 범위를 확장하고 있다. 한국 개척자들의 협력과 파이 네트워크 개발에 대한 기여 덕분에 파이는 빠르게 발전하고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다. 파이는 암호화폐가 어떻게 모든 사람에게 더 포용적이고 접근성이 높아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명확한 사례로 국제사회의 주목을 받고 있다. 위험을 감수하고 혁신을 주도하는 한국 선구자들의 대담함은 암호화폐의 세계가 더욱 발전할 수 있는 문을 열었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 더 많은 암호화폐가 채택될 수 있는 희망을 제시했다. 파이는 우리나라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IT 강국이죠. 이런 말도 있습니다. IT 사업의 성공 여부를 알고 싶다면 대한민국에서 사업을 해보면 된다. 대한민국에서 성공할 수 있다면 그 어느 나라에 가서도 성공할 것이다. 그만큼 우리나라는 인터넷 강국으로 인정받고 있죠. 오늘 내용은 파이가 한국에 큰 영향을 받았고 한국의 기술력과 협력 덕분에 큰 성과를 낼 수 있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뭐 그렇다면 파이 코어 팀은 한국의 KYC 인증 문제를 조금 더 먼저 해결해주면 어떨까, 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대한민국 자랑스럽기도 합니다. 파이의 오픈 mainnet과 KYC 인증 문제가 더 빠르게 해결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사이트는 파이코인 이슈를 아주 중심적으로 다루고 있는 사이트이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거의 파이코인 데이터들로 가득 차 있죠. 거의 매일마다 파이 네트워크 이슈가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사이트이기 때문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뭐 한글 번역으로 보시면 되고요. 파이코인 자체가 우리나라보다는 해외에서 훨씬 더 많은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고 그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보다는 해외 사이트의 내용들이 훨씬 정확하고 내용도 좋습니다. 파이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은 분들은 내용들을 꼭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저희 파이 단톡방에 링크 상단에 걸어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1 이렇게만 보내주시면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립니다. 뭐 아무나 막 들어오시면 안 돼서 번거롭지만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요.
파이 채굴 하신 지 오래되신 분들 계시고 또 KYC 인증되신 분들 또한 많이 계시죠. 들어오셔서 같이 정보 나누시면 되고요. 그리고 채굴하시면서 채굴 속도 높이는 방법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채굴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나 파이의 보상에 관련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그리고 파이코인 정보뿐만 아니라 단톡방에 트레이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코인 이슈, 단기 상승 종목 정보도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는 바랄 게 없겠고요. 어려운 시기에 서로 돕고 같이 부자되면 좋지 않을까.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1 보내주시면 되고요. 파이에 대한 정보 그리고 암호화폐에 대한 정보 지식이 부족하신 분들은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올해 파이오니아 단톡방 분들과 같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코인으로 단기 수익 보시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파이코인에 대해서 궁금증이 많으신 분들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1 보내주시고 꼭 들어오셔서 같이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